자, 지금은 유월 십일일 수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여기는 천리포 닭섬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씩 닭섬에 고립낚시를 가거든요. 오늘도 고립낚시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출조를 하려고 했었는데 금요일부터 토요일 또 주말 내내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출조를 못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연차를 쓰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하, 일단 숨 좀 고르겠습니다. 와, 와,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되게 힘드네요. 와, 자, 이쪽에서 우럭 낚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랜턴을 켜면 모기가 너무 달라붙어서 랜턴을 끄고 낚시를 진행할게요. 에러, 짜자잔, 가라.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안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저의 베이스 캠프가 준비되었습니다. 아, 지금 열두 시 반인데 네 시 정도까지 좀 자다가 일어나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다. 으짜. 어, 좋다. 아, 좋다.
원래는 낚시를 좀 해볼 생각이었는데 퇴근하고 바로 와서 그런지 아, 일단 너무 지친 상태고, 사실 어제 새벽 두 시까지 편집하고 하고 잠을 제대로 못 잔 상태로 또 낚시 준비해서 일 갔다가 바로 온 거거든요. 좀 잠 좀 자고 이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이고. 자, 지금은 새벽 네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그래도 잠을 좀 자니까 체력이 보충돼서 오늘 열심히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아, 아닌가? 아, 드랙이 너무 많이 풀려있었네. 오케이, 나이스! 발 앞에서 리트리브 하니까 요만한 사이즈가 물어졌습니다. 가라! 나이스! 또 걸었다! 후! 자, 짜잔! 나이스! 짜잔! 나이스! 나이스! 우후! 나이스! 후! 계속 나와. 오, 도루럭이다. 이야. 이야. 걸었다. 나이스. 후. 도루럭 받치구나. 짜잔. 그렇지. 짠. 지느러미 사이즈 준수합니다.
십삼, 십삼 초. 이론질과 바닥까지 십삼 초. 팔, 구, 구 초. 액션 주고 구 초. 나이스. 고기다. 고기다. 어씨. 요놈 봐라. 놀래미. 차단. 하라. 자리를 조금 이동했거든요. 하... 나이스. 나이스. 아씨. 안 돼. 오. 자. 오. 짜잔. 야, 대물 쥐놀래미 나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뭐냐? 나와라. 우. 짜잔. 나이스. 야, 고맙다. 나이스. 우. 안돼, 가지마. 잘가, 안녕. 오우, 강한 입질. 컷. 아.
자, 아씨, 아, 빠졌다. 나이스. 짜잔. 나이스. 얘는 좀 작네요. 어제 제가 자, <laughs> 잠들었던 텐트인데 아주 잘 쉬었고, 이제 이거는 정리해서 설치가 되게 간단하고 쉽더라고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gasps> 쉣, 조졌다. 자, 지금 일곱 시 십칠 분인데, 아, 오전에 광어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나와서 이거 먹고 이쪽 편에서 좀 더 낚시를 진행해보고 나가면서 이제 낚시하고 이제 탈출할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식아, 설렜잖아. 오늘은 가라! 나이스! 나이스! 광어는 아닌 것 같은데. 자, 계속 꾹꾹이를 해. 놀래미니? 오, 놀래미다. 오, 사이즈. 오, 씨. 안 돼! 와, 씨, 아까워. 아, 엄청 컸는데. 아까워! 나이스. 나이스. 너 아까부터 내 웜 뺏어 먹었지? 자식아. 안 돼. 잘 가. 나이스. 나이스. 후. 지금이 아홉 시 반이니까 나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직 광어가 안 나왔어요. 자, 아, 닭섬 배신. 광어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습니다. 대신 우럭과 놀래미랑 재밌게 놀았고, 아, 이제 지금 간조 시간이라서 탈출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열두 시. 어, 간조 지나서 지금 초들이거든요. 저는 지금 용난굴 쪽 다시 왔습니다. 근데 용난굴로 들어가려는 게 아니라 그동안은 이 용난굴 이 간추려에 진입을 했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이쪽 왼쪽에 곶부리 쪽을 탐사해 보려고 지금 이제 진입합니다. 오늘 연차까지 써서 왔는데 이대로 광어 얼굴을 못 보고 돌아갈 순 없어요. 끝내는 광어를 꼭 잡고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 와, 후, 하... 아하, 여기였구나. 저기가 샛별이거든요. 제가 저번에 낚시했던 곳인데, 하... 와, 여기로 오려고 이렇게 내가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아, 지금 한 시 십 분. 일단은 저쪽으로. Nice, nice, nice다. 광어다.
아, 뜰채가 접어져 있다. 젠장. 아, 빠졌다. 안돼, 내 광어. 아, 뜰채가 접어져 있어가지고 뜰채 때문에 신경 쓰다가 아, 그냥 랜딩이나 열심히 할걸. 아깝다. 아까워. 어떻게 잡았는데. 또 잡으면 되지 뭐. 자식, 있었구나. 어, 불었다. 오케이. 이번에 안 놓친다. 뭐야? 뭐야? 해삼? 에이레이씨. 자, 나이스. 나이스. 강하다. Nice. Nice. 후. 후. 와. 야. 야. 광어 나왔습니다. 아, 정말, 정말 고생 끝에. 아, 정말, 정말. 와, 반갑다, 친구야. 아, 따 반갑다. 히트채비는 사분의 삼 온즈의 빅솔트 그럽웜, 이 스모크 색상. 킥.
나이스. 아씨, 터졌다. 예.
아유, 오가 올라오고 있어?
아니요, 낚시하고 있죠.
낚시, 낚시 중이야?
예.
아니, 철수 안 해? 안 더워?
더워요.
할만해?
어, 죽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무거운 거 던져서 그런가?
그거 가벼운 거, 가벼운 거 채비했을 때 감도 좋아요.
응, 가벼워지면 좀 나을 수도 있겠다.
예.
많이 일찍 휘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이제 출근하려다가 갑자기 너 닭섬에서 이제 고립해서 나왔겠구나 싶어가지고.
오전에 열한 시에 나왔죠, 열한 시.
두탕 뛰는구만.
어, 그럼 오늘 풀로 뛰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고기가 나와서 다행이네.
와, 씨, 그니까요.
아, 두탕 뛰었는데 또 고기 안 나오면 또 올라오면서 아, 또 내가 왜 그랬지?
그리고
막 이러면서 멘붕 왔을 텐데.
아니에요. 지금도 뭐 제가 잘해서 물어줬다기보단 많이 던져서 물어줬다는 느낌이 강해서,
원래 낚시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laughs> 그게 시작이요.
그래서 그냥 뭐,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왔어? 아, 이 물고기 요정. 아, 나. 아, 미치겠네. 이, 내가 이 딱 근처에만 있으면 고기 잡어.
히트. 와, 씨, 안 돼. 터지겠다, 얘. 안 돼. 터지지 마.
살살, 살살, 천천히.
그게 아니라 앞에 여가 있어. 안 돼.
그냥 고개 돌려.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왔다.
로, 로드를 오른쪽, 왼쪽으로 바꿔서 방향을 바꿔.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아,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요. 안 돼. 와, 씨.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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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내 어복. 아, 또.
아, 안 돼. Yes!
오케이, 나이스!
Yes! 이광!
아, 이놈의 어복. 아, 이 내가 자꾸 어복을 나눠주면 안 되는데. 버릇됐는데.
어? 와, 이거 약간, 와, 대박. 영상 찍히고 있네. 야, 아까 내가 하나 뭐 터뜨렸거든요?
어.
와, 터뜨렸는데 얘가 내 거 채비 먹고 있어.
아, 네가 놓친 고기를 또 잡은 거야?
어, 대박.
어, 대박, 대박.
와, 대박.
걔는 너한테 잡힐 운명이네, 두 번씩이나.
그니까, 그니까. 제가 아까 낚시하다가 터진 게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아, 제 채비가 아예 이게 목구멍으로 다 들어갔는데, 나중에 제가 손질할 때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넌 뭐냐? 뭐가 쫓아왔니? 놀래미니? 자, 짜자잔, 가라. 나이스. 둘째. 안돼. 쉣. 안돼. 안돼. 들어가. 나이스. 우! 나이스. 자, 광어가 또 나왔습니다. 이야, 좋다. 자, 히트채비는 일원주 지그헤드의 빅솔트 그럽웜 빨강색. 아, 오늘 광어 못 잡을까봐 되게 조마조마하고 초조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광어 얼굴 보고 갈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아, 이제 진짜 너무 더워요. 사실 중간중간에 계속 아, 낚시고 뭐고 빨리 가서 시원한 데 가서 쉬고 싶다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는데, 아, 그걸 잘 이겨내니까 이제 이렇게 광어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하,